안녕하세요. 샌디에고 Top 부동산 에이전트 브로커 Chi Lee 이지혁입니다. 샌디에고는 일 년 내내 온화한 날씨로 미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태평양 연안을 따라 해변이 넓게 발달한 만큼 해변의 커뮤니티들도 다양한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샌디에고 카운티에서 가족 중심적이며 우수한 학군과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해변 커뮤니티 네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커뮤니티는 칼스바드입니다. 칼스바드는 오렌지 카운티와 가까운 해변 도시이며 오 번 고속도로를 통해 샌디에고 전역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중간 가격은 백팔십만 불로 오 년 전에 비해 팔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인구는 이천 년 칠만 구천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만 사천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테일러메이드, 칼라웨이, 코브라와 같은 골프 회사와 생명공학 및 통신 분야의 여러 회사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레고랜드, 옴니 라코스타 리조트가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칼스바드 통합교육구는 캘리포니아 최고의 학군 중 하나입니다. 니시닷컴에서 캘리포니아의 오백사 개 교육구 중 이십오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델마는 아마도 샌디에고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해변 동네일 것입니다. 샌디에고 중심 그리고 인기 주거 지역인 카멜 밸리 서쪽에 위치합니다. 단독주택의 평균 가격은 삼백사십사만 불로 지난 오 년 동안 팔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인구는 이천십 년 사천백칠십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천팔백팔십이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아마 더 이상 이 지역에서 집을 지을 곳이 없고 거주민들의 자녀들이 자라서 집을 떠난 것이 인구 감소의 이유일 것입니다. 이 지역에선 희귀한 소나무인 Torrey Pines를 볼 수 있습니다. Torrey Pine이 자라는 곳이 전 세계에서 단 두 곳밖에 없는데 무려 그중 한 곳입니다. 이곳에는 Del Mar Fairgrounds와 경마장 그리고 샌디에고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Torrey Pines State Beach가 있습니다. 이 지역의 주택은 다른 곳에 비해 더 크고 오래됐습니다. 대부분 육십, 칠십 년대에 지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델마의 샌디기토 유니언 학군은 샌디에고 최고의 학군이며 니시닷컴의 기준 캘리포니아 학군 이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La Jolla는 샌디에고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샌디에고 시내에서 북쪽으로 십이 마일 떨어졌고 Del Mar 옆에 위치합니다. 단독주택의 평균 가격은 이백이십팔만 불로 지난 오 년 동안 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구는 사만 육천 명이었습니다. 명문대학 유씨에스디가 있는 곳입니다. 해변 근처에 단독주택들이 있고 내륙에는 학생, 교수, 젊은 가족이 거주하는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La Jolla와 접해 있는 웨스트필 유티씨 몰은 샌디에고 카운티 최고의 쇼핑몰 중 하나입니다. 물론 La Jolla 쇼어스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라호야에는 샌디에고 유니파이드 학군의 최고의 학교가 있습니다. La Jolla 초등학교는 유에스 뉴스에서 캘리포니아 최고의 초등학교 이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La Jolla와 비슷하게 Coronado도 관광지로 많이 알려진 곳입니다. 이곳은 샌디에고와 Coronado를 연결하는 Coronado 다리로 연결된 섬입니다. 그리고 십오 분 간격으로 출발하는 배를 타고 섬에 갈 수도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평균 가격은 이백칠십팔만 불로 지난 오 년간 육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구는 만 팔천 명이었습니다. Coronado는 세계 최고의 해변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주 수입은 대부분 호텔 델 Coronado와 주변 지역에서 발생합니다. 그만큼 이 마을은 매우 관광적인 휴양도시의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Coronado는 섬이기 때문에 샌디에고의 대부분의 지역과는 다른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니시닷컴에 따르면 Coronado 통합교육구는 샌디에고에서 세 번째로 좋은 학군입니다. 오늘 알아본 지역들처럼 해변 커뮤니티는 살기 좋은 곳인 만큼 매우 비싼 곳이기도 합니다. 바닷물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백만 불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언급된 동네와 도시가 모든 사람이 원하는 지역이 아닐 수 있지만 해변 근처에 살면서 온화한 날씨에 예산의 제한이 없는 집을 찾고 있다면 이 장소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